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문재인 정조준 대통령기록관 압수수색. 네, 지금 대통령 기록관이 압수수색됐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문재인 청와대를 정조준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지금 영장을 받아가지고 압수수색이 진행되고 있다. 원래 국회의원 3분의 2가 동의하거나 고등법원에 영장이 있으면 가능한데요. 지금 고등법원에 영장이 있었던 거죠. 네, 대전지검도 조기 폐쇄 원전에 대한 조기 폐쇄 관련된 압수수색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서울중앙지검, 대전지검이 동시에 지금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아주 긴박하게 상황이 돌아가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래서 청와대 기록물이 이렇게 서울중앙지검과 대전지검을 통해서 지금 압수수색이 진행되고 있고, 또 앞으로 그 서해 피격 공무원 사건에 대해서도 이것이 이제 진행이 될 것이다라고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문재인 청와대가 북송어민이라든지 그동안 굉장히 그 친부 경향의 정치를 펼쳐왔죠. 거의 퇴임하기 전까지 계속해서 평화, 그리고 종전, 이러한 부분들을 외쳐왔는데 아주 긴급한 그러한 상황까지 갔던 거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정권이 바뀐 것은 아주 참 다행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러한 부분들을 철저하게 조사해내야 되고, 그리고 윤석열 정부는 반드시 서민정책에 다가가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민심을 얻어가야 된다. 네, 이 지금 문재인 대통령 기록관 압수수색 이러한 부분들이 아주 적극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그동안 김정숙 옷값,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이 됐는데, 이 부분도 결국 봉인된 김정숙 옷값 문제, 이 문제도 특활비 문제인데 대통령 기록물 공개가 반드시 돼야 됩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조사를 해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김정숙 여사 옷값 공방 대통령 기록물 법적 논쟁이 된 거죠.
그래서 이 당시에 법원이 공개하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봉인이 됐는데, 이 또한 특활비 문제인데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한다. 네, 누구를 위한 대통령 지정 기록물인가? 이거 공개하라고 계속 외치고 있죠. 네, 이제 서해 공무원 이 건에 대해서도 대통령 지정 기록물이 공개될 것으로 그렇게 기대가 됩니다. 네, 검찰이 탈북어민 강제 북송 대통령 기록관을 압수수색을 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원전, 네, 월성원전 수사 속도도 붙게 되는 거죠. 네, 동시에 이렇게 대통령 기록물에 대한 압수수색이 전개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앞으로 이 민주당이 강력하게 반발하면서 크게 정치 갈등이 고조되겠다, 이렇게 진단을 해보게 됩니다.